자, 이런 원이 있는데요. 이 직선에 의해서 현이 생기는데 이 현의 길이가 8이래요. 중심은 여기 있겠죠. 그러면 이 직선은 x-y 플러스 k는 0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6x 빼기 6y 마이너스 7은 0이다. x 마이너스 3의 제곱 빼기 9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 빼기 9 빼기 7은 0이 되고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18에다 7 다음 25를 이항해줘야 되죠. 자, 이것은 5의 제곱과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반지름의 길이가 5인 거고요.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리면 2등분 되니까 4가 돼요. 그러면 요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3이 되겠죠. 자, 그럼 중심은 3,3이고요. 3,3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나와요? 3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x가 3, y3 플러스 k는 거리 3이 되어야 되는 거죠. 절대값 k는 3 루트 2가 돼요. 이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3루트 2가 될 수 있는데 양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k는 3루트 2가 됩니다.